코람코 자산신탁이 상장 리츠의 수익성 강화에 나섭니다. 기존 자산을 새로운 용도로 개발하는 value-add 전략과 신규 자산 편입 등 신사업 투자를 통해 운영자산 규모를 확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전영석 기자입니다.
코람코 자산신탁이 현재 운용 중인 상장 리츠는 3개. 합산 자산 총액은 2조 4,500억 원 규모로 국내 상장 리츠 가운데 자산 규모 기준 6위입니다. 지난해 하반기 국내 상장 리츠의 연이은 유상증자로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리츠 시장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코람코 자산신탁의 상장 리츠들 역시 주가 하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주가가 바닥권에 형성돼 있고 올해 금리 인하가 예상되는 만큼 여전히 투자 매력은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운용사들의 자금 조달 비용이 줄고 이는 곧 수익성 개선과 배당금 확대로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코람코 자산신탁이 운용 중인 상장 리츠의 연평균 배당 수익률은 7% 수준. 회사의 대표 상장 리츠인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의 경우 지난해 11월 특별 배당을 포함해 약 11%의 배당을 지급했습니다. 기존 자산을 새로운 용도로 전환하는 value-add 전략과 주요 자산 매각이 주요했습니다.
최근 5년 동안의 운용의 성과는 10개의 자산에 대한 840억에 대한 용도 전환을 통해서 수익률을 높였고요. 주유소 자산에 대한 매각, 그리고 매각 차익 실현을 통해서 특별 배당이 아닌 정기적 배당화 시킨다라는 전략은 올해도 계속 이어져 갈 거고요.
수익성 증가를 위해 데이터 센터, 물류센터 등 신규 자산 편입도 확대합니다.
현재 시니어 시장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소형 호텔 주차장 전용 건축물들의 9%대의 수익률을 이제 저희가 추구하는 투자 전략을 가져갔는데, 올해도 그와 마찬가지로 저희가 섹터를 다각화하고.
수익성과 배당률을 높이기 위한 투자 섹터 다각화 전략이 리츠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할지 기대됩니다. 팍스경제TV 전형섭입니다.